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본격적인 하반기가 시작되고 정부에서 여러 정책을 발표하여 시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7월 22일부터 시작하는 내용에 대해서 소개드리려 합니다. 시기마다 발표되는 다양한 정책이 있는데요. 그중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부분이 복지일 것 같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정부의 복지정책과 관련이 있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생애 주기별 또는 다른 요건에 따라서 시행 중인 다양한 정부의 복지 정책들이 있습니다. 여러 복지 지원 정책이 시행된다 하더라도 여전히 어떤 제도가 있는지 몰라서 못 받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렴풋이 듣기는 들었지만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신청 시기를 놓쳐서 지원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정부에서도 이런 복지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빠짐없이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시행하는 제도인데요. 대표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 있는 것이 보조금24, 복지멤버십 등 제도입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부모님, 자녀 등 가족들이 받을 수 있는 국가의 지원 혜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안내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모두 무료로 안내받을 수 있는 제도이지만 신청하지 않은 사람들은 받을 수 없어서 해당 제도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올해부터 복지 멤버십 제도를 통해서 안내받을 수 있는 중앙부처 복지 서비스가 86종으로 늘어났고, 시행 이후 현재까지 약 630만 가구, 968만 명이 해당 제도를 통해서 필요한 지원 혜택을 안내받고 있습니다. 보조금24 제도에 대해서도 들어보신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보조금24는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이 동의하면 부모님, 자녀 등 가족들이 받을 수 있는 국가 지원 혜택 목록도 함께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연세가 많으신 부모님께서 직접 본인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을 알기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가족이 대신 신청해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중앙부처 440여 개, 지자체 서비스 4,400여 개, 공공기관 및 교육청 980개 등 5,800여 개의 복지 서비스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복지 멤버십과 보조금24 제도 둘 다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으로 신청 가능한데요. 온라인 신청 방법은 복지 멤버십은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보조금24는 정부24 앱 또는 정부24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보조금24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프라인으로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각 제도를 신청하시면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혜택 목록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시행 전이지만 올해부터 새롭게 시행 소식을 밝힌 새로운 제도도 있는데요. 함께 미리 알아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지 않아도 국민들이 자주 사용하는 민간 앱을 통해서 본인이 실제로 받을 수 있는 지원 혜택이 무엇인지 안내하는 혜택알리미 서비스를 새롭게 시행합니다. 주민등록정보, 부동산 전월세 신고정보, 과세정보 등을 기반으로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혜택이 무엇인지 안내합니다. 개인의 상황이나 여건의 변화에 따라서 정부에서 국민들에게 받을 수 있는 지원 혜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주는 제도를 올해부터 새롭게 시행한다고 하는데요. 처음은 정부와 지자체에서 받을 수 있는 500여 개의 지원 혜택을 안내하고 2026년까지 약 3천여 개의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서비스를 확대해 나간다고 합니다. 본격적인 혜택알리미 시행 소식이 전해지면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시행되는지 정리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도 정부의 복지정책과 관련이 있는 소식인데요. 시행하는 목적에 대해서 먼저 알고 계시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국가에서 시행하고 있는 다양한 복지정책이 정말 필요한 사람들에게 빠짐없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서 각 복지정책의 대상자를 정확하게 선정하여 혜택을 지원해야 하는데요. 국가 복지 지원 혜택이 꼭 필요한 국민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매년 시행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실제 거주하고 있는 국민의 인구수 및 주거 현황을 파악하는 것인데요. 매년 전 국민을 대상으로 시행하고 있고 정당한 사유 없이 고의적으로 거부할 경우에는 50만 원 이하의 과태료도 부과될 수 있습니다. 해당 제도는 7월 22일부터 비대면으로 시행되는 주민등록 사실조사입니다. 주민등록자 전 국민을 대상으로 시행하며 비대면 또는 대면 방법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매년 시행 시기가 조금씩 다른데요. 2024년은 7월 22일 월요일부터 8월 26일 월요일까지 비대면 조사가 이루어지고 8월 27일 화요일부터 10월 15일 화요일까지는 방문조사가 실시됩니다.
비대면 사실조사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간편합니다. 정부24 앱을 통해서 시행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본인의 주민등록지에서 정부24 앱을 통해서 시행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휴대폰에서 정부24 앱을 통해서 시행하실 때 정해진 기간 내에 앱에 접속하시고 휴대폰의 GPS 기능을 활성화하신 다음 주민등록 주소지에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는 주민등록 주소지에서 주민등록 사실조사를 시행하는 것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비대면 방식 조사에 참여하지 않은 세대는 8월 27일부터 10월 15일까지 방문조사를 통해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읍면동 공무원이 각 세대에 직접 방문해서 방문조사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비대면 조사에 참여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또 다른 사항이 있는데요. 비대면 사실조사에 참여했다 하더라도 중점 조사 대상이 포함된 세대의 경우는 방문조사가 시행됩니다. 중점 조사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100세 이상 고령자, 장기 거주 불명자, 복지 취약계층, 사망 의심자, 장기 결석 및 학령기 미취학 아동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당한 사유 없이 또는 고의적으로 주민등록 사실조사를 거부할 경우에는 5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단 자진 신고하면 과태료를 80%까지 감면받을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7월 22일부터 시행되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전국민을 대상으로 시행하는 주민등록사실조사 비대면 기간과 방문조사 기간과 방법을 각각 잘 기억하셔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